김치 1년치, 김치 1년치, 1년치를 그냥 트렁크에 그냥 1년치를 1년 농사 다 졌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말이죠, 어딜 좀 가고 있습니다. 제가 또 충청의 아들 아닙니까? 충남 청양, 저희 시골로 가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청양의 제일 유명한 인플루언서 1위 우리 석천이 형, 석천이 형 다음에 김마통이 있다. 시골을 왜 가느냐? 지금 이제 바야흐로 김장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께서는 또 이제 집에서 놀고 있는 아들을 가만두고 볼 수 없겠죠? 바로 소환! 너 집에서 <laughs> 유튜브 한답시고 까불거리지 말고 바로 쳐내려와라. 그래서 인부 부리듯이, 엄마 입장에서는 그냥 인부 부리듯이 그냥 콜 때리죠. 별다른 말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아들 김장 이러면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내려가야 돼요. 김장을 도우러 내려가고 있다. 낮에 가면 막히니까 밤에 갑니다. 저는 뭐 내일 출근할 일도 없잖아요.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원래는 친척분들이 다 모이시는데 그러지 못하고요. 저랑 어머니만 이제 시골에 계시는 분들하고 같이 조촐하게 올해는 김장을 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제가 여러 번 말씀해드렸지만 시골에 계신 분들은 제가 이제 대기업 LG, 아 우리 할머니는 TV를 보면서 아이고 이게 우리 기영이가 다니는 회사에서 만든겨 하면서 <laughs> TV가 LG 거라며 이렇게 자랑스러워하시는데 아직도 제가 이제 그 회사를 다니는 줄 알고 계신다. 어머니께서 제 퇴사한 거는 죽을 때까지 네 무덤까지 안고 가라. <laughs> 그 사실을 친척들에게 오픈하지 말고 안고 가라고 명하셨기 때문에 우리 삼촌은 제가 과장인 줄 아신다. 과장을 못 따라보고 제가 대리로 퇴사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아직도 과장인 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요 유튜브를 자랑스럽게 촬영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몰래 몰래 도촬을 <laughs> 해야 돼요. 아, 제 자랑이 요 토크인데 토크를 때릴 수가 없어요. 계속 뭐 나르고 잔심부름하고 이러려다 보면 영상을 찍을 사실 환경이 잘 못 될 것 같아요. 영상을 길게 길게 찍어달라라는 요청분들이 너무 많으셨고 저도 항상 그렇게 찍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 이번 편은 좀 여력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고 도찰 간지로 몰래 몰래 살짝살짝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이거 날라. 아우 추워.
장갑 좀 주세요.
<laughs> 잠깐을 가져야지 진작에. 아유 추워 죽겠네. 아, 이제 또 깍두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물을 깨끗하게 씻어다가 깍둑 썰기 해야 됩니다. 정말 역시 뭐 하나 쉽게 먹는 게 없어. 세상 만물이 다 쉽게 되는 게 없어요. 이렇게.
추워. 뭐 하세요?
자, 빨리 나르자.
아니, 나르세요. 그냥 동영상 찍지 마시고.
이 나라의 일꾼 청양의 아들.
아니, 나르시라고요. 나머지 갖고 오세요.
끝이야?
네.
고행길이구만. 깍두기 한번 먹으려다가 사람 잡겠구만.
저는
김치지, 김치, 이게 김치.
김치 안 먹는데?
넌 김치 안 먹어?
네, 김치 알레르기 있어가지고.
김치 회사 다니잖아. 근데 너무 설렁설렁 따는 것 같은데?
아니, 1차로 투명하게 닦으니까 그냥 설렁설렁해져.
아, 요새는 설렁설렁 했지.
야, 역시 인생의 모토구만. 설렁설렁.
네.
다시 샀어.
아이고, 조각만 내면 된다, 이모.
아, 이렇게 이제 조각만 내면 돼.
요 정도 사이즈로.
아, 요 정도 사이즈.
무 갈 거 쓰는 거잖아. 무 갈 거.
응, 안 묶어도 돼. 이거 무작위로 이렇게.
어차피 갈 거니까.
I got it.
식당 짬바 나오네, 임?
좀 나옵니다.
<laughs> 야무지게 야무지게 하네.
하나 끝났습니다, 벌써.
아유, 뭐 그냥 한국 타이어 간지로 그냥 타이어 굴러버리네, 무가.
형님 왜 찍으세요, 이거를?
이게 이제 오늘의 미션, 배추 60포기입니다. 포기는 배추 셀 때나 하는 말이라고 하던데 가슴이 두근거리는구만. 포기는 없다. 칠갑산 레전드. 새빨간 바지에 새빨간 고춧가루.
뭐 해준다는 거지?
어우, 시뻘게. 숭, 숭, 숭. 감자.
이렇게 해서 넣어야 돼. 굴러서 먹는. 이거 무쌈 싸 먹으면 맛있겠다.
맛있어요?
비싸가지고.
맛있다. 딱 맛있다.
팟빵이 안 좋아가지고.
뭐가 지금?
속이 죽더라. 아니, 안 죽어. 많아요.
레전드다. 김장에는 역시 수육. 지리주? 김장하는 날은 수육 먹는 날.
물에 하면 퍽퍽한데 이건 쫀득쫀득 하더라고.
신기하다.
맛있지? 존맛. 그러네요. 고소한 맛이 나네 진짜. 깨는 것처럼. 김치. 김치 1년치, 김치 1년치, 1년치를 그냥 트렁크에 그냥 1년치를 1년 농사 다 졌다.